이 년 전쯤 나보다 삼 개월 늦게 입사한 부사수가 있었는데 같은 나이였고 내가 업무를 알려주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어. 그래서 거의 친구처럼 지내게 됐지. 근데 문제는 나는 원래 좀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이고 그 친구는 체격도 크고 운동부 출신에 과거에 좀 거칠게 지낸 경험도 있었어. 처음엔 내가 조금 우위에 있는 듯 했지만 점점 친해질수록 내가 오히려 그 친구에게 휘둘리는 입장이 됐어. 장난삼아 나를 툭툭 치거나 하는 일이 많았는데 솔직히 아프기도 하고 자존심도 상했지만 그걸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내가 너무 예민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그냥 넘기는 일이 반복됐지. 그러다가 지난주 결국 일이 터졌어. 회식 후에 이 차로 어딜 갈지 고민하면서 좀 어색한 분위기였는데 걔가 나한테 말을 툭툭 던지길래 나도 기분 나빠서 조금 받아쳤거든. 그랬더니 갑자기 헤드락을 거는 거야. 얘 왜 이렇게 깝치지? 이런 말까지 하면서 직장 동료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하니까 진짜 너무 굴욕적이고 화가 나더라. 문제는 걔가 워낙 힘이 세서 아무리 힘을 줘도 빠져나올 수가 없었어. 결국 걔가 풀어줬고 나는 완전히 기분이 상했지. 그 뒤로는 얼굴도 못 쳐다보고 바닥만 보고 있었는데 걔는 너 나한테 힘으로는 안 돼 같은 소리까지 했어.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이 차에서 적당히 있다가 헤어졌는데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무엇보다 서른둘이나 먹고 스스로를 이렇게 우습게 만든 내 모습이 너무 싫고 그 친구 때문에 회사 가는 것도 싫어졌어.